마태복음 15장 1절부터 20절입니다. 마태복음 15장 1절부터 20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밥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니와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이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즉 하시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곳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구렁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복음은 아주 다양한 면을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또 아주 확실한 통일성을 가지고 있기도 하는 것이죠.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신기한 것이기도 하지만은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상식적인 것이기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우리가 이 복음을 이해하는데 예수님께서 비유로 다 설명을 하셨는데 비유로 나타내신 이유는 이 제자들을 깨닫게 하시고 이 복음이 천국 복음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또 제자들에게 유대민족들에게 증거되어지기 위한 것인데 아무나 들을 수 없어서 이 복음은 감춰져 있다. 그리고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셔서 그 복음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만 이 복음을 깨닫게 하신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바리새인들과 예수님들이 나와서 예수님을 오히려 시험하려고 하는 것이죠. 당신 예수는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고 하면서 왜 당신과 당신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느냐 하면서 이제 자꾸만 말씀에 위배된다, 자꾸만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왜 당신의 제자들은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느냐? 우리들은 다 손을 씻는데 제사장들도 제사장 의식, 제사 의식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그 물두멍에 가서 손을 씻고 하는데 왜 당신 제자들은 떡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고 먹느냐? 이렇게 이제 자꾸만 따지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의 외모나 행위로 이루어지는 그 전통적인 어떤 행위의 그 폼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바리새인들이 나는 간음도 안 했고 나는 도적질도 안 했고 나는 정말 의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아무 죄도 범한 일이 없습니다. 저 사람들은 간음한 여인은 돌 맞아 마땅하고 도적질한 사람들은 처벌을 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데 예수님이 보시는 중심은 그게 아니죠. 예수님은 그 행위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 이전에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을 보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몸으로 내가 간음을 안 했다 해도 우리의 마음이 간음하면 그건 간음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의 완전한 그 율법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다 죄 아래 있다고 말씀이 증거하고 있고요. 예수님이 그것을 적나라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에게 이제 왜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이 다른 이야기를 좀 하십니다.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는 분명히 어디에 나와 있는 말씀인가요? 십계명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근데 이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어떻게 가르쳤냐면 그 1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게 또 1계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하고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하고는 다른 일일까요? 같은 일일까요? 이거는 다른 일이 아니고 같은 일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섬기는 게 먼저일까요? 아니면 부모님을 섬기는 게 먼저일까요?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게 먼저지 어떻게 부모님을 섬기는 게 먼저가 될 수 있냐. 부모는 사람이고 하나님은 신이신데 신을 먼저 섬겨야지. 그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걸 먼저 드려야지 어떻게 사람 앞에 드리는 걸 먼저 드릴 수가 있냐. 이게 바로 율법적인 생각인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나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에게 이 소자 중에 내 사람들 대접하는 것이 곧 나에게 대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사람에게 대접을 안 해주면서 나는 이렇게 예수님 앞에, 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모든 걸 다 했다고 말하는 것은 그거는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제사장들이 어떻게 가르쳤냐면, 야, 이거 이렇게 문제가 부딪힐 때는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되지. 하나님께 먼저 드려서 부모에게 드릴 것이 없다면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냐. 하나님께 드린 그것이 우선순위가 맞기 때문에 부모에게 드리는 것은 그거 못 드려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힘들고 너무 고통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께 드렸다고 해서 부모에 안 드려도 된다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성경하고 맞을까요? 십계명이 딱딱딱딱 끊어지는 1계명부터 10계명까지가 그냥 다 다른 이야기일까요? 그게 아니라 1계명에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 계명 속에 나머지 모든 계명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계명 안 지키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부모를 공경 안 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가 있을까요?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부모를 잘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 이건 무슨 이제 교회도 어려운 일이 닥쳤는데, 아, 이거 교회에다 헌금을 해야 되는데, 또 부모님에게도 보니까 사정이 너무 어려운데, 그러면 사람들이 교회에다가 헌금을 먼저 해야 될까요? 아니면 부모님에게 먼저 돈을 써야 될까요? 보세요. <laughs> 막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막 헷갈릴 거예요, 아마. 아, 그럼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돈이 없으셔도 괜찮아요. 돈은 그냥 도구일 뿐이에요. 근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정말 시급하게 정말 너무 필요한 일이 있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는 그 사람을 위해서 쓰는 게 맞는 거예요. 하나님이 돈을 왜, 헌금을 왜 받으시겠어요? 하나님 꿀꺽 하시려고요? 아니잖아요. 그죠? 그 헌금을 모아갖고 사람 살리려고 하나님이 헌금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요? 우리가 와서 왜 예배 때 헌금을 드릴까요? 뭐 교회 월세도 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공과금도 내야 되고 뭐 사역도 해야 되고, 물론 다 맞는 얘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일이니까요. 근데 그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이 무엇이냐면 사람 살리는 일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죽어가는데 나 하나님 앞에 이렇게 했어. 이거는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그 말씀이 하나님을 사랑하다 하는 뜻이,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드리라고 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의미에 맞도록 우리가 행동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섬기는 일에는 정말 우선순위를 두고 부모를 섬겨야 합니다. 부모를 섬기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 거예요. 이웃을 섬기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이렇게 율법적인 생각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세상을 딱 반으로 갈라놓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세상이 나뉘었나요? 하나님과 세상은 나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저 세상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시고요. 저 세상을 살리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잘 대접을 해서 부모님들에게도 잘 공경을 하고 효도를 해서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고 하나님께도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성은교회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예수님이 말합니다. 이사야의 예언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요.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잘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못 해석을 해갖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뜻으로 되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이제 손 씻지 않고 떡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11절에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지금 뭐 손 안 씻지 않은 손으로 먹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더러워지냐? 물론 위생상으로는 좀 안 좋을 수는 있겠죠, 그죠? 그러나 평상시에 무슨 지금과 같이 무슨 전염병이 돌지 않는 시대라면 그냥 좀 손 더러워도 흙 묻은 손으로 좀 먹어도 아무 지장 없어요. 그냥 아무 지장 없거든요. 근데 그것은 진짜 사람을 더럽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더럽다 하실 때는 어떤 위생적인, 어떤 의학적인, 어떤 뭐 행위적인 그런 것들보다는 영적이고 마음의 더러운 것을 하나님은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죠. 그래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이 사람을 더 더럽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은 어떻게 나올까요? 내 생각이 없으면 말이 나올까요? 말이 안 나오죠. 내 생각이 있으니까 말이 나오는 겁니다. 내 마음에서, 내 생각에서 그 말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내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이 왜 더러운가를 잘 생각을 해봐야 해요. 내 마음이 더러우면 내 입도 더럽게 나오고, 내 마음이 깨끗하면 내 입술로 나오는 말도 깨끗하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 들어가는 그 입으로 들어가는 걸 그 더러운 것 그거 의식하지 말고 너희 입을 깨끗하게 하라. 그러려면 너희 마음을 깨끗하게 하라. 그러면 왜 마음은 왜 더러워졌습니까? 우리가 죄로 물들었기 때문에 마음이 더러워진 것이죠. 그럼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우리 마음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신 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주인이 되어주실 때, 예수님이 우리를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때만 비로소 우리가 하는 말들이 깨끗하게 하는 말이 될 수 있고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은교회 성도들은 사람 살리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말로 사람을 상처 주거나 아니면 사람을 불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말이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사람을 살리는 그런 입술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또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서기관과 제사장들이 실컷 가르쳤다는 거죠, 백성들을. 그런데 그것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이 제사장들이 인본주의가 너무 충만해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 복음으로 해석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계명으로 바꾸어서 가르쳤기 때문에 이 백성들이 함께 미혹되어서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진실되고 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주 안에서 지켜져서 우리가 하는 이 입술로 하는 그 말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만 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 기록되어 있죠. 모든 말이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뱉는 말이 그 언어가 정말로 복음에 합당한 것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그 복음을, 그 십자가의 도를, 그 생명의 복음을 잘 알고 그 복음만 말할 수 있는 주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